여름마다 얼굴이 쉽게 달아오르고 오래 붉어진다면? 오늘은 홍조가 심해지는 이유부터 피부 장벽을 지키는 일상관리와 효과적인 시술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 여름만 되면 사소한 자극에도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한번 붉어지면 몇 시간씩 가는 분들 정말 스트레스 받으시죠? 남들은 안 그러는데 왜 나만 이렇지? 이거 그냥 더워서 그런 거 맞나? 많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홍조를 단순히 더위나 민감성 피부 탓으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오늘은 그 오해를 확실히 바로잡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름철 홍조가 왜 유독 심해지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시작해서 돈 안 들이고도 효과 보는 홈케어 꿀팁, 그리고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 싶을 때 필요한 시술 치트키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의 얼굴을 붉게 만드는 주범은 바로 피부 속 혈관과 염증의 콜라보입니다. 여름철 강력한 자외선은 우리 피부 속 혈관을 공격해서 늘어나게 만들고 염증 반응을 부추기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여기에 높아진 기온 때문에 우리 몸이 열을 식히려고 혈관을 확장시키니 말 그대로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해 건강한 피부 혈관은 필요할 때만 늘어났다가 금방 수축하는 스마트 신호등 같은데, 홍조 피부는 이 신호등이 고장이 나서 한번 켜진 빨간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유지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 장벽은 점점 더 약해지고 붉은 자국은 지속되고 피부 탄력까지 떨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피부 개선을 위한 시술도 중요하지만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지 않으려면 일상관리가 기본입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닦을수록 손해, 순환세안의 기술입니다. 홍조 피부는 이미 장벽이 위태로운 상태예요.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 씻는 건 피부 보호막을 벗겨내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해서 거품으로 부드럽게 롤링하듯 세안해 주시고 미지근한 물로 헹궈내시는 걸 습관으로 만들어주세요. 둘째, 화장품 다이어트가 필수입니다. 홍조에 이게 좋다더라 하면서 여러 제품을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자극만 더할 수 있습니다. 스킨케어는 토너, 보습제 중심으로 단계를 최소화하세요. 특히 세라마이드나 판테놀처럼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담긴 수분크림을 충분히 발라 피부 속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셋째, 최고의 홍조 치료제는 선크림입니다. 선크림은 선택이 아닌 필수 치료 과정입니다. 화학적 자극이 적은 무기자차를 추천하고요. 외출 직전은 물론 서너 시간 간격으로 덧발라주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맵고 뜨거운 음식, 사우나, 과격한 운동, 음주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직행열차니 꼭 주의해주세요.
저는 알려주신 거 다 해봤는데도 소용없어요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미 홍조가 만성화되었다면 이제 피부 속 근본 원인을 치료해야 할 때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약물 치료가 급한 불을 끄는 소방수라면 레이저 시술은 화재 원인을 제거하는 근본적인 해결책과 같습니다. 두 가지를 병행할 때 가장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죠. 약물 치료, 먹는 항생제나 바르는 연고는 피부 속 염증을 가라앉혀 붉은기와 열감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레이저 시술, 이게 바로 오늘의 치트키입니다. 아드바 레이저는 두 가지 파장이 동시에 나오는 일석이조 레이저인데요. 첫 번째 파장 오백팔십구 나노미터는 붉은기의 원인인 확장된 혈관을 콕 집어서 수축시킵니다. 실핏줄, 혈관성 기미, 전체적인 붉은 톤을 개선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죠. 두 번째 파장 일삼일구 나노미터는 더 깊이 들어가서 콜라겐 생성을 자극합니다. 진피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늘어진 모공, 잔주름, 떨어진 피부 탄력까지 함께 개선되는 거죠. 한마디로 겉으로는 붉은기를 잡고 속으로는 피부 탄력을 채워주는 아주 똑똑한 시술입니다. 무엇보다 통증이나 다운타임이 거의 없어서 여름에 받아도 부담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보통 삼, 사 주 간격으로 오 회 정도 받으시면 눈에 띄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이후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유지관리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여름 홍조는 그냥 더워서가 아니라 자외선으로 인한 혈관 확장과 염증이 핵심 원인이다. 둘째, 순한 세안, 보습 중심의 스킨케어, 매일 선크림, 이 세 가지 홈케어는 기본 중에 기본이다. 셋째, 홈케어로 부족하다면 아드바 같은 혈관 레이저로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정답이다. 홍조는 사람마다 원인과 정도가 모두 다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하는 좋은 가이드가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을 통해 내 피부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실 거예요. 이상 청담아티젠 닥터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